알티아이는 실시간 소득 파악 제도라고 하는데, 이제 뭐 사업자뿐만 아니라 사업자가 기타 소득을 지급하는 사람이나 뭐 강사들 이런 사람들의 소득을 파악하겠다.
네.
지금 이렇게 의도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이제 시행이 되었고 계속 이제 뭐 진화하고 변화하고 뭐 확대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뭐냐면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일월부터 이제 추가된 그 항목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그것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일단 이게 업종이, 수집 업종이 기존에는 여덟 개였는데 이번에 이제 아홉 개로 변경된 거거든요. 근데 기존의 업종들은 뭐 캐디, 골프장의 캐디, 뭐 대리운전, 퀵서비스 이런 거였고, 이번에 들어온 거는 좀 이제 많이 확대됐는데 스포츠 강사나 트레이너들 이런 분들에 대한 소득에 대해서도 신고를 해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국세청에서 지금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아예 명시가 되어 있는데 음.
네.
골프 연습장, 헬스장, 음. 요가 필라테스, 탁구장, 농구장, 테니스장 뭐 등 이런 이제 스포츠 강사 및 트레이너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굉장히 범위가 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포츠에 관련됐다 그러면 뭐 다 해당되지 않을까요?
그럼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일단 여기에서 좀 개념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아니 어차피 나는 지금까지 강사들 소득 지급하고 신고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맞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사업자가 고객한테 돈을 받아서 강사에게 돈을 지급한다, 이런 형태는 사업자에게 고용은 아니더라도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하고 주는 경우예요. 이거는 지금까지 계속 지급명세서를 제출해 왔고요. 이제 이게 추가됐다는 이 부분은 뭐가 다른 거냐면, 고객과 트레이너가 직접 다이렉트로 돈을 받고 이 장소를 제공한, 제공한 사람에게 그냥 수수료만 주는 그런 경우도 이 수수료 주는 사장이 신고하라 이겁니다. 원래는 이제 사장은 자기 수수료만 신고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고객하고 거기는 알아서 할 문제고 자기는 장소 제공비만 받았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너가 가지고 있는 사업장에서 누가 일을 해서 돈을 버는지 이걸 신고를 해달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뭐 그 사장님은 음. 뭐 세무 대리, 뭐 신고의 대리 역할까지 해야 되는 거네요?
그쵸. 그 용역을 쓸 수 있도록 이 장소를 제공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신고를 사장이 하게 돼 있습니다. 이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런 부분들이 확대가 됐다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이 신고에 대해서 불성실하거나 잘못됐을 경우에 그 다음 단계가 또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이제 많이 보면 그 세무조사 사례나 이런 것도 뭐 스포츠, 필라테스, 뭐 골프 연습장 이런 데가 소득이 많이 누락됐다. 그리고 강사들이 돈을 많이 벌었는데 세금 내지 않았다. 이런 기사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도화 시켜서 아예 그 사업장에서 누가 일하는지 신고를 하게 이제 의무를 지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라테스나 이런 헬스 이런 쪽에서 세무 관련된 뭐 조사나 해명을 요청을 많이 받는 모양이에요.
네, 그러고 있죠.
예, 그래서 문의가 저희한테도 지금 많이 오고 있는데 이런 제도들 때문이 아닌가 싶네요.
네.
음.